예를 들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을 책임지지 않는 정치, 미숙한 정치에 맡길 수 없다. 총선 패배를 자처한 오판을 다시 반복할 수는 없다. 그러면서 한동훈을 공격했죠. 원희룡은 윤석열 정부가 성공해야 정권 재창출할 수 있다. 원팀이 되어야 한다. 108석으로는 다 뭉쳐도 버겁다. 윤 정부 우리가 성공시켜야 새 집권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 전 위원장은 거기에 반박을 한다고 뭐 나름 하지만 결국은 3대1 구도 안에서 계속 이렇게 궁지에 몰리는 듯한 느낌이 들게 기사를 써놨어요. 요게 보수신문들의 어떤 그 아주 복잡한 속내자 고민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동아일보 오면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렇게 해요. 양쪽으로 끼었어. 나 미숙한 정치 안 돼. 그 다음에 한 수평적 당정관계로 원 레드팀 만들 것. 한동훈이 양쪽에 끼었네. 어?
그러게 말입니다. 여기도 이제 요런 스탠스가 뭐냐. 결국은 한동훈 전 위원장이 채상병 특검법 추진 의사 밝힌 거는 다른 당권 주자의 차별화와 동시에 전략적으로 용산과 거리두기에 나선 것이 아니냐는 해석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서 이 회견에서 지금 우리가 눈치 봐야 할 대상은 오로지 국민이다라고 얘기한 것도 이런 얘기를 뒷받침을 하는데,
네. 이거 매우 용산이 불편해하는 얘기야. 국민 눈높이 이런 표현이나 우리가 눈치 봐야 될 건 오로지 국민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나 지난번에 페이스북 글에도 약간 비슷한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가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실이 가만두고 볼 것이냐. 근데 사실은 어제 대통령실은 좀 표정 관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기사에도 대통령실이 뭐라고 했느냐.
네, 맞아요.
극단적 여소야대라는 현 상황에 대한 진단과 해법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가 있다. 그리고 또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후보들 간에 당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치열한 논쟁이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전당대회 결과에 따라서 충실하게 따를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표정 관리한 거고, 아까 중앙일보 기사 보니까 예.
그치. 그치. 속마음은 부글부글부글 그러면서 이씨.
그리고 친윤계에서는 유승민보다도 나빠 이러고 있다 지금. 네. 큰일 난다 이거.
다시 한번 대통령실 익명을 원한 대통령실 관계자에게 국민과 대통령 사이에 벌어진 틈을 더 크게 벌리고 국민이 대통령을 멀리하게 만드는 야당식 정치를 해서는 정권 재창출이 요원하다. 여당 대표는 내부 총질보다는 국정 운영의 공동체로서 책임감 있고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게 중요하다. 요게 만약에 대통령의 생각과 일맥상통하는 거라면 한동훈 이미 끝났는데.
그리고 사실 또 이렇게 해서 이기더라도 만약에 한동훈 대표가 탄생하더라도 늘 어렵고 위험한 게 왜냐하면 최고위가 어떻게 구성되느냐의 문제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위 러닝메이트 어떻게 구성할 거냐. 근데 사실 최고위와 대표를 뽑는 선거에서 러닝메이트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데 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친윤계 후보가 누구냐, 또 친한계 후보가 누구냐 이렇게 따지지만 대놓고 어느 대표 후보가 그렇죠.
대놓고 러닝메이트는 네, 맞아요.
이게 예를 들면 대표 뭐 사무총장 뭐 이렇게 뽑는 뭐 그런 원내대표 사무총장 뭐 이렇게 뽑는 건 몰라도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 뭐 이런 구도면 몰라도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사실 근데 한동훈 전 위원장 측의 나름대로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렇죠?
절실한 거죠. 왜냐면 이전에 당대표를 끌어내린 걸 눈으로 지켜봤잖아.
그렇죠?
최고위원 사퇴를 하면서 당대표를 허수아비 만들고 그다음에 끌어내리잖아, 결국은.
그렇죠. 그래서 조선일보 기사에 보면 선출직 최고위원, 가로 열고 청년 포함 5명 중 4명 이상이 사퇴하면 비대위 체제로 전환되기 때문에 당대표 후보들은 자기와 가까운 최고위원 후보 2명 이상의 동반 당선되기를 원한다.
네.
이렇게 돼 있는데 한동훈 전 위원장 측은 이번 전당대회에서 장동혁, 박정훈 의원을 최고위원, 진종오 의원을 청년 최고위원 러닝메이트로 내세웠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투표를 유도해가지고 왜냐하면 최고위원은 1인 2표, 청년 최고위원은 1표 행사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장동혁, 박정훈 이렇게 찍어주시고 진종오를 밀어주세요.
청년은?
이렇게 해서 친한 지도부를 구성을 해갖고 최대한 어쨌든 자기 위주의 지도부를 꾸렸을 때 그것이 무너지는 거를 막아보겠다.
음. 음.
이렇게 나오는 건데 나경원, 원희룡, 윤상현 등은 러닝메이트에 대해서 별로 얘기를 안 한다.
음. 별로 언급을 안 하더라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는 <clears throat> 나경원 의원은 자꾸 전 의원이라고 그러네요. 의원인데. 나경원 의원은 러닝메이트 정치는 여의도 사투리 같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지금 이 표정 관리를 하는데 다만 동아일보 보도를 보니까 원희룡 전 장관의 경우에는 같이 또 호흡을 맞추는 최고위원 후보로 인요한 의원과 김민전 의원을 거론을 하고 있다.
음. 음.
네.
근데 그 원장관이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면은 친윤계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난 친윤계가 그렇게 하는 걸로 읽었는데.
그렇게 아마도 밀겠다라는 어떤 흐름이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원 장관이 찾아갔다는 거잖아요. 21일 오후에 국회의원회관에서 김민전 의원하고 인요한 의원 등을 찾는 등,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찾는 등 김 의원과 인 의원 등도 최고위원 후보로 거론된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원장관이 용산의 마음은 나한테 있어. 이거 계속 가시하면서 지금 슬쩍슬쩍 계속 흘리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또 어제 원장관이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윤한테 한동훈이 전화했다고 얘기를 했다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얘기를 해.
원 전 장관이 어제 기자회견을 하면서 자기가 엘살바도르 대통령 특사단으로 갔다가 온 다음에 대통령 뭐 결과 보고하기 위해서 만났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제가 출마합니다라고 알리기 바로 전날에 만났다는 얘기가 전해지면서 아, 이거 대통령 복심이 원장관한테 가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원 장관이 이렇게 설명했다 그래요. 대통령이 다른 주자들은 이미 다 다녀갔다는 말씀을 하시더라. 나경원, 윤상현 의원은 방문에 식사까지 하고 갔다더라. 한 전 위원장이 대통령과 전화만 했다는 점을 은근히 강조를 했다고 하고요. 한 전 위원장이 출마에 앞서 윤 대통령과 통화했다는 점을 공개한 데 대해서는 한 전 위원장이 원래 정진석 비서실장한테 전화했는데 정 실장이 대통령께 직접 전화하는 게 예의 아니냐라고 해서 한 전 위원장이 전화했더니 윤 대통령이 잘 해봐라 하고 끊었다고 말씀하시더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딱 이 말의 뉘앙스 그거잖아요. 아, 저 대통령님, 아, 선배님이라고 하지는 않았겠지 설마. 대통령님 이번에 출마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윤 대통령이 연기 좀 해 빨리. 어떻게 했다고?
잘해봐라.
잘해봐라. 그렇다고. <laughs> 그래, 잘해봐라.
그래서 일각에서는 그래서 10초 통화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10초 통화.
아니, 잘해봐라는 너무 짧은데.
그래서 뭐 얘기 근데 이제 말하는 것도 한동훈 전
잘해봐라 멍멍멍.
아니 근데 한동훈 전 위원장이 제가 이번에 당대표 출마하기로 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한 것도 합치면 10초 아니냐 10초 통화라는 말도 있는데 그럼 이런 얘기가 나오면 또 한동훈 전 위원장이 그냥 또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제가 그냥 만약에 그런 정치인이면은 그런 정도로 저와 윤 대통령 사이가 그렇게 야박한 사이 아닙니다.
<laughs> 예. 아, 그걸 합쳐서.
뭐 이 정도 얘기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기자들의 얘기하니까 한동훈 전 위원장 다른 기사 찾아보면 뭐라고 했다는지 아십니까?
뭐라고요?
서로 덕담하는데 10초 갖고 되겠습니까? 10초 동안은 10초는 아닙니다.
그걸 원장관이 얘기했다고?
아니 한동훈.
한동훈이 아, 10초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어떻게 10초 동안 그 얘기를 하겠어요?
네, 10초가 10초라는 거에 대해서. 네.
덕담 주고받겠어요? 시간 너무 짧잖아요.
그렇죠.
그럼 20초인가?
그러면 몇 초인데요? 그럼 15초인가요? 이게 그러니까 <laughs> 정치적인 이 판단이나 이런 것을 이렇게 짜잘한 걸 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되는데 저는 그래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사실 앞으로 이런 국면을 막 거치면서 상당히 한계가 많이 드러나지 않을까.
이제 안 될, 벌써부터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 벌써부터 이렇게 가지고는 계속 말리는 거잖아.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